이천이십사 년의 겨울, 한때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궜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삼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했다. 프로그램의 중심축이었던 박지현의 탈락 이후 관객 감소와 시청률 하락이 이어지며 트로트 열풍의 중심이 흔들리고 있다. 제작진은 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긴급히 회의를 열었지만 뾰족한 대안을 찾지 못한 채 불확실한 미래를 맞고 있다. 녹화 현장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관객석의 빈자리다. 이전 시즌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었던 풍경으로 공연장은 마치 텅 빈 운동장을 연상케 한다. 제작진은 급히 지인과 가족들을 동원해 좌석을 채우려 했지만 이는 오히려 민망함을 배가시켰다. 이러한 관객 감소의 주된 원인으로 박지현의 탈락이 지목되고 있다. 그는 그동안 경연의 중심에서 뛰어난 무대와 강렬한 존재감으로 팬들의 사랑을 독차지했다. 그의 부재는 단순히 한 명의 참가자가 사라진 것을 넘어 프로그램의 아이콘이 사라진 것과도 같았다. 박지현의 충격적인 탈락 이후 참가자들 역시 불안감에 휩싸였다. 나도 언제 탈락할지 모른다 는 불안감은 대기실에서 터져나온 불만 섞인 목소리로 이어졌다. 일부 참가자들은 제작진의 심사 방식에 의문을 제기하며 공정성 논란까지 불거졌다. 녹화 현장에서의 긴장감은 그대로 방송에 전달되었고 시청자들의 반응 또한 급격히 차가워졌다. 일부 팬들은 박지현이 없는 미스터 트롯 삼는 더 이상 볼 이유가 없다 며 불타는 트롯맨 같은 다른 프로그램으로 눈길을 돌리고 있다. 박지현의 탈락 이후 제작진이 그의 무대와 관련된 자료들을 축소하거나 삭제하려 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팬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다. 이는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켜 박지현 팬들 사이에서 그의 흔적을 지우려는 시도는 대중을 무시하는 처사라는 비판을 낳았다. 미스터트롯 삼 공식 홈페이지에는 왜 박지현의 영상을 볼 수 없느냐는 항의가 쇄도하고 있으며 팬들은 그를 다시 섭외하거나 특별 무대를 마련하라는 요구까지 내놓고 있다. 한때 프로그램의 중심이었던 박지현의 흔적을 지우려는 시도가 오히려 팬들의 반발을 불러일으킨 것이다. 일부 제작진은 프로그램을 되살릴 마지막 카드로 별표 별표 박지현의 복귀를 요청 별표 별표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 하지만 이미 탈락 과정에서 발생한 갈등과 오해로 인해 그의 복귀가 성사될 가능성은 낮다는 관측이 지배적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박지현의 복귀가 프로그램을 되살릴 유일한 방법이라는 목소리가 크다. 그의 무대는 항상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했고 관객과의 강렬한 교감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극대화시켰다. 동시에 경쟁 프로그램인 불타는 트롯맨이 상승세를 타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미스터트롯 삼보다 더 신선하고 재미있다는 의견이 증가하고 있다. 이는 미스터트롯 삼가 초반에 보여준 강력한 장악력을 점차 잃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
제작진은 미스터트롯 삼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시청자들의 신뢰를 다시 얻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고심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다. 박지현은 현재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그의 탈락 이후에도 그는 음악 활동을 지속하며 여전히 높은 인기를 유지하고 있다. 행사 무대에서 그의 곡은 여전히 상위권을 기록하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박지현이 이번 사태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지, 그리고 복귀 요청에 어떤 결정을 내릴지는 미스터트롯 삼의 운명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미스터트롯 삼는 현재 가장 큰 위기를 맞고 있다. 하지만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도 있다. 제작진이 시청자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이고 공정성과 투명성을 강화하며 프로그램의 본질에 집중한다면 반전을 기대할 여지가 있다. 한편 박지현의 존재감이 이토록 강렬하게 남아있다는 점은 그가 단순한 참가자를 넘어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자산이었음을 보여준다. 그의 복귀 여부와 상관없이 미스터트롯 삼가 그를 떠나보낸 이후에 여정을 어떻게 이어갈지 주목된다. 미스터트롯 삼는 단순히 하나의 프로그램 그 이상이다. 이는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보여주는 무대이자 대중과 음악이 만나는 장이다. 박지현의 부재 속에서도 프로그램이 다시금 트로트 열풍을 이어갈 수 있을지 시청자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